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그 야경을 보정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사진을 야경으로 입문을 하게 됐어요. 야경으로 입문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카메라는 샀는데 사진을 찍을 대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경이 이제 접근하기가 상당히 쉽거든요.
음,
그냥 집 밖을 나가서 밤에 찍고 싶은 데서 그냥 사진을 찍으면 돼요. 근데 그러면 또 사진이 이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뭐 서울이라든가 인천 같은 경우, 송도 같은 경우에 이제 건물 내에서 어떤 야경을 찍으면 정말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이제 좀 접근성이 쉬운 야경을 좀 찍게 됐었고요. 뭐 인물을 사실 찍고 싶긴 했었는데 가족 외에는 인물 섭외가 상당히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야경을 좀 접하게 됐었고, 야경이 좀 초보자분들 사진 찍을 때 좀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혹시 야간에 사진 찍어본 적 있어요? 찍어보면 어때요? 생각 마치 내가 봤던 곳이 정말 이뻤는데 막상 찍고 나면 좀 어둡고 또 막
어두워. 좀,
가까이 와서 좀 말씀을 해주셔야 숨이 돼요.
어, 어두워요.
어두워요? 어둡, 어둡다라는 게 사진을 봤을 때 좀 자글자글한 뭐 어떤 노이즈라든가 사진이 좀 선명하지 못하고 흐리멍텅하게 나오게 되죠.
음, 음.
왜냐하면 사진은 빛이 있는 곳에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그 빛이 좀 한정적인 곳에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진이 좀 선명하지 못하고 내가 봤던 그 어떤 되게 이쁜 그 색이 제대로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뭐 몇천만 원짜리 뭐 장비를 가지고 가서 사진 찍기도 상당히 어렵고, 사실 야경은 브라케팅 촬영이라는 걸 하게 되면 그렇게 고가의 장비가 아니더라도 사진을 이쁘게 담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야경을 찍을 때 배운 게 브라케팅 촬영이었어요. 계속 뭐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노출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브라케팅 촬영을 하고요. 야경 사진 찍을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절대로 이제 흔들리지 않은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면 삼각대가 되게 중요해요. 야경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삼각대가 좋고 나쁨의 차이는 카메라를 삼각대에 장착을 하고 한번 눌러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눌렀는데 흔들린다. 이거는 삼각대가 제 구실 못하는 거야. 왜냐하면 셔, 셔터를 누를 때 내가 손으로 누르잖아요. 그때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장착을 하고 눌러봤을 때 조금이라도 흔들린다. 이런 삼각대는 쓰시면 안 돼요. 야경 찍으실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상의 어떤 가격대의 삼각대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흔들릴 수 있는 요소를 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릴리즈라고 해가지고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 리모컨을 이용해서 그 셔터 누를 때 사진이 흔들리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결과물을 보면 차이가 많이 져요. 그래서 릴리즈를 사용해서 사진을 찍으셔야 되고, 릴리즈를 만약에 사용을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 타이머를 기능을 이용해서 흔들림을 좀 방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렌즈에 필터가 꽂혀 있으면 또 안 되거든요. 저희가 그 한번 야경을 찍으러 한번 갔었던 적이 있죠. 혜화동 갔을 때. 그때 어떤 그 커피숍 같은 데서 저희가 영상을 담은 적이 있어요. 그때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빛이 있고 그 밑에 고스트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빛이 번짐 현상이 이렇게 막 일어났었거든요. 혹시 보셨어요? 저희 찍은 영상? 봤어요? 어땠어요?
그냥 뭐,
<laughs> 그냥 뭐, 뭐, 어.
어? 뭐, 혜화동? 살 좀 빼야겠다.
살 좀 빼겠다는 생각을 했어. 얼굴이 너무 이렇게 나와가지고 고스트는 못 보고, 그 제가 참고 자료로 살짝 그때 찍은 영상을 좀 한번 잠깐 한번 넣어볼게요.
조명 필요 없지? 그렇지.
지금 보신 것처럼 어떤 빛이 있을 때 앞에 필터를 제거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고스트 현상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실 때는 렌즈에 있는 필터를 꼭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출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브라케팅 촬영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노출차가 가장 적은 시간대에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때가 해가 지고 나서 삼십 분, 그리고 해가 뜨기 전, 뜨고 나서 삼십 분 내에 어떤 사진을 찍게 되면 노출차가 좀 적거든요. 요때를 이제 매직 아워라고 하는데, 야경은 요때 찍은 사진이 가장 이쁘게 나와요. 뭐 팁을 드리자면, 해가 지고 나서 삼십 분 내에 사진 찍는 요 타이밍에는 보통 사-, 해가 지면 사람들이 불을 켜잖아요.
이뻐요. 그래서 근데 해가 뜰 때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불 켜는 사람 드물잖아요. 그래서 건물 사진 찍을 때는 해가 뜰 때 찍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불을 켜는 해가 지는 시간대에 사진을 찍는 게 훨씬 더 사진이 이쁘게 나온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좀 부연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그 포토샵을 이용해가지고 브라케팅 촬영을 하게 되면 사진이 뭐 세 장에서 다섯 장 정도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합치는 방법, 그리고 이 사진을 한 장으로 합쳐서 요거를 저희가 이쁘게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어, 야경도 여러 가지 그 변수가 있어요. 인물 사진처럼. 그래서 오늘 야경 보정을 한 장으로 끝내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음, 시간 되는 대로 여러 장의 사진을 가지고 야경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포토샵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제 포토샵을 제가 지금 실행을 했고요. 실행을 했는데 한글판이네요. 이거를 영문판으로 좀 바꿀게요. 바꾸는 방법은 환경 설정에서 인터페이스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신 다음에 포토샵을 재실행해 주시면 영문판으로 실행이 돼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영문판으로 지금 실행이 되죠. 먼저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을 먼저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세 장을 촬영했거든요. 어둡게 찍은 사진 하나, 그리고 적정 노출로 찍은 사진 하나, 그리고 밝게 찍은 사진 하나를 포토샵에 먼저 한번 그냥 불러와 볼게요. 포토샵에서 이제 불러오시게 되면 이 파일이 지금 로우 파일이어서 HDR 화면이 열리게 되고요. 화이트 밸런스라 그러죠. 색감을 좀 맞춰주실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저희가 그 브라케팅 촬영을 했기 때문에 사실 만들 필요가 없고요. 화이트 밸런스 요 두 가지만 그 색온도하고 맞춰주시면 되는데, 어, 내가 찍었을 당시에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의 그 색감으로 최대한 맞춰주시면 돼요. 이 세 장의 사진 중에 적정 노출로 찍은 사진을 화이트 밸런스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원래 사진이 아마 뭐 큰 차이가 없네.
원래 사진을 지금 돌렸고요. 저 화배를 제가 잡는다라고 하면 요 정도의 요 느낌으로 제가 보정을 할 것 같고요. 요거를 지금 전체 사진에다가 이제 붙여 넣어야 되겠죠. 조건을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 사진을 선택을 해주시고 요 사진의 세팅을, 이거 왜 이러지? 아, 이미 조정돼 있어서 그렇구나. 제가 지금 그 기존에 사진을 미리 편집을 해놔가지고 지금 이렇게 뜨는데, 보편적으로 처음에 사진을 열게 되면 여기 지금 아이콘 표시가 돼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 처음에 사진 찍었을 때 사진이 편집이 됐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건 편집이 돼 있고, 요거 두 개는 이제 편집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죠. 요 지금 편집한 요 화이트 밸런스를 다른 사진에 적용하고 싶으면 컨트롤 A를 눌러서 지금처럼 선택을 해주시고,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전체 적용을 눌러주시면 요, 요 세팅이 여기에 이제 붙게 되는 거죠. 해가지고 보편적으로 우리가 포토샵을 편집을 할 때 오픈 이미지를 눌러가지고 사진 편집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픈 이미지로 사진을 불러올 게 아니고 한 장의 사진을 불러오기 위해서 Done을 눌러서 넘어갈게요. 지금 에이씨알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을 한 거예요. 하고 여기 파일에서 네, 스크립트, 스크립트에 Load File into Stack이라는 그 메뉴에 들어가시게 되면 Browse를 눌러주시고 지금 불러올 세 장, 세 장이죠. 요거 세 장을 불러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기다리면 뜰래나?
음.
떴네. 좀 기다리셔야 뜨네요. 하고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지금 불러오려는 이미지가 레이어화 돼가지고 한 장의 사진에 다 이제 붙여져서 넣어지게 돼요. 보이시면 지금 한 장씩 불러오고 있죠. 자, 컨트롤 O를 눌러서 컨트롤 영을 눌러서 전체 화면을 해주시고, 지금 세 장의 사진이죠. 밝은 사진, 그리고 중간톤 사진, 어두운 사진. 요거 세 장을 저희가 한 장으로 합쳐볼 건데요. 먼저 이 중간톤 사진을 맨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밝은 사진을 맨 위로 올려주세요. 이건 뭐 순서로 바뀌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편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적정 노출의 사진에서 어두운 사진을 지금 위에다 얹었죠. 눈을 다시 켜주시고, 지금 어두운 사진에서 제가 가지고 오고 싶은 거는 이 밝은 영역 부분이에요. 이렇게 밝게 나온 부분을 제가 이제 가지고 올 거고요. 혹시 밝은 부분 가지고 오는 단축키 기억하세요?
컨트롤,
크게 말씀해 주세요. 여기 마이크에 좀 대고.
컨트롤 Alt
아니, 여기다 좀 대시고 말씀해 주세요.
영문 이.
뭐라고요?
컨트롤 Alt 영문 이.
네. 네. 컨트롤 Alt 숫자 이예요.
아, 숫자 이.
네. <laughs> 컨트롤 Alt 숫자 이를 눌러서 밝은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스킹을 누르게 되면 원래 원본 사진에 어두운, 어둡게 찍은 사진에서의 밝은 부분만 지금 가지고 온 거거든요. 지금 태가 별로 안 나는데 보시면 여기 남의 집을 보게 되네. 잠깐만요. <laughs> 집이 좀 안 보이는데 이런 부분 이제 보, 여기가 밝은 부분이잖아요. 원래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날아갔던 부분이 복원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로 날아간 부분을 복원을 하고요. 자, 이제 밝은 사진에서는 저희가 어둡게 찍은 부분을 갖고 오고 싶어요. 근데 어두운 부분을 선택하는 단축키가 없기 때문에 밝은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반전을 해주시면 돼요. 컨트롤 Alt 숫자 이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Shift I를 눌러서 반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킹을 뜨시게 되면 밝은 부분만 지금 뭐야, 어두운 부분만 선택이 된 거죠. 그래서 어두운 부분의 어떤 이제 디테일을 이제 가지고 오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어두운 영역 부분의 어떤 디테일을 지금 살리다 보니까 지금 사진에 약간 좀 이질감이 좀 들거든요. 이렇게까지 우리가 보정할 게 아니기 때문에 opacity에서 어두운 부분 디테일이 살 정도까지만 살짝 살려서 합쳐주시면 돼요. 합치는 방법은 전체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E를 눌러서 레이어 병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저희가 브라케팅으로 촬영한 사진을 한 장으로 합친 작업을 이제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야경을 처음 보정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sharpen 작업이에요. Sharpen 작업, sharpen을 넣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이패스를 이용해서 sharpen을 넣거든요. 하이패스 넣는 방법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해주시고요. 필터에 Other에 여기 하이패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 넣는 방법은 하이패스는 경계선 부분을 내가 날카롭게 sharpen을 넣고 싶다 할 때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걸 이제 과하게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경계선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 sharpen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경계선만 뜯어내는 수치 보통 사에서 칠 사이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 한 육 정도가 지금 조금 과하긴 하지만 sharpen이 이제 경계선 부분에 들어가는 수치예요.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경계선 부분만 지금 따로 따지게 되죠. 요거를 전 시간에 저희가 배웠던 블렌딩 모드 중에 오버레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오버레이는 대비를 주는 거예요. 대비를 주게 되면 sharpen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밝은 부분 밝게 해주고 어두운 부분 어둡게 해가지고 날카롭게 잘라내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경계선 부분만 sharpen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버레이를 주게 되면 sharpen이 이제 들어갔어요. 원래 원본이고요. 오버레이로 지금 sharpen을 줬더니 사진이 엄청 선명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합쳐주시면 이제 sharpen 작업은 끝났어요. 물론 나중에 한 번 더 작업을 하긴 하겠지만 현재 지금 보정하기 위해서 sharpen 작업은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 건물 자체가 유리로 되어 있는 건물이잖아요. 그리고 밤에 찍다 보니까 유리에 비친 부분들이 정말 이쁘게 표현이 돼 있어서 이 부분을 내가 좀 강조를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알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요. 에이치디알은 뭐 영어로 High Dynamic Range, Dynamic Range. 왜 웃어요? <laughs> 뭐라고요?
응?
뭐라, 내가 뭐라 그랬지?
다이나믹 레인지?
네. 뭐 앞에 하나 더 있었는데 HDR, H
음, 하세요. 맞아.
High Dynamic Range라고 해가지고 고개조, 고개조? 개조는 아니지. 고, 고 디테일 사진이라고 하는데, 음, 사진의 어떤 색이라든가 어떤 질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그런 보정 방법이 에이치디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에이치디알을 그냥 적용하면 되게 촌스럽기 때문에 마스킹을 이용해서 저희가 따볼 거고요. 근데 아쉽게도 포토샵에서 에이치디알을 마스킹으로 지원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에이치디알을 만든 다음에 되돌리기로 돌아가서 마스킹화 할 거고요. 자, 레이어를 바로 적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에이치디알을 원판에다 적용을 할 거예요. 여기 이제 이미지에 Adjustment에 HDR toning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HDR toning을 눌러주시면 기본값 세팅 크게 건드리실 필요 없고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사진이 어, 색이 막 엄청 살아나죠. 색이 살아나면서 어떤 좀 그림 같은 사진이 됐어요. 자, 요거를 컨트롤 L을 눌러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서 카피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Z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HDR 적용 전에 사진을 돌아가고요. 그래서 컨트롤 V를 눌러서 아까 HDR toning 작업한 거를 레이어로 얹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작업을 할 건데요. 하나는 이 건물의 디테일을 살리는 작업을 할 거고, 또 하나는 하이라이트 부분에 어떤 디테일 부분을 에이치디알을 가지고 올 거예요. 일단은 하나를 복사를 해서 하나 누나를 꺼주시고요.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작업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어떤 디테일을 가지고 오고 싶어요. 단축키 컨트롤 Alt 숫자 이죠. 하이라이트 가져오는 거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마스킹을 따주시면 요 하이라이트 부분에 에이치디알이 이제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HDR 사진 다시 한번 불러와서 이 부분에서 제가 이 건물하고 이 비치는 부분만 다시 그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Alt 키를 누르고 마스킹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브러쉬로 작업이 가능하죠. 그래서 브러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내가 디테일을 살리고 싶은 건물 부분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어, hardness가 브러쉬에서 영으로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opacity가 십구 정도, 저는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놔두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브러쉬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은 것 같으니까 크게. 지금 opacity가 지금 한 십구 정도 돼 있으니까 한 다섯 번 정도 작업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부분만 이렇게 에이치디알을 적용해 주시면 돼요. 한번 적용해 주시고 비치는 부분 다시 한 번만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렇게 HDR 부분에 에이치디알을 마스킹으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이제 결과물을 볼까요? 처음에 원본이 이랬고요. 밝은 부분을 HDR 적용을 했고, 그 다음에 HDR toning으로 이런 유리 속에 비친 부분들의 질감을 살렸어요. 이 HDR toning은 이런 유리 속에 비치거나 어떤 이제 반영을 찍을 때 그 부분의 디테일을 살릴 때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시고, 지금 이제 작업이 끝났으니까 합치는 건 컨트롤 쉬프트 영, 일을 누르게 되면 전체 병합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전체 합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까지 작업은 어떤 sharpen 작업을 하고 디테일을 살리는 작업을 했으면 이제 색 작업을 그 다음에 하거든요. 근데 야경 같은, 보통 일문 사진 같은 경우에는 vibrance나 그 saturation 부분에서 이제 많이 만져주게 되는데, 물론 여기서 작업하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야경은 그렇게 작업을 안 하고요. 밝은 하이라이트 부분을 어둡게 해가지고 색을 좀 끌어올리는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를 하나 카피를 해주시고 컨트롤 Alt 숫자 일을 눌러서 밝은 부분 선택해 주시고 마스킹을 뜬 다음에 저희가 어둡게 하는 거 배웠었죠? 영문판은 multiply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밝은 영역의 색이 좀 많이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어떤 색을 조금 진득하게 올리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을 약간 어둡게 해주시면 색이 살아나요. 그래서 이렇게 색을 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색을 좀 끌어올리고 싶다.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색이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표현이 돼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할 필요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야경 같은 경우는 좀 되게 화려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 vibrance를 조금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주의하실 이 혹시 팁을 하나 조금 더 드리자면, vibrance하고 saturation 메뉴가 있죠. 이 메뉴의 차이점은 vibrance는 밝기에 영향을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색을 끌어올리는 메뉴고요. 이 saturation 채도 메뉴는 올리시게 되면 밝기도 바뀌어요. 색을 끌어올리는 대신에 밝기가 바뀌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요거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사진 같은 경우는 vibrance 부분을 조금 끌어올리셔가지고 색을 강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좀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이 건물이나 이런 부분에 파란색 부분이 지금 좀 강조가 돼 있고, 어, 이 부분 때문에 색이 좀 사진이 약간 좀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보색을 이용해서 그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 같은 데서 이제 보색을 한번 쳐볼게요. 아까 좀 제가 색이 과하다고 했던 부분이 약간 파란색 계열이었잖아요. 파란색 계열을 좀 내가 색을 줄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노란색을 입혀주시면 돼요. 여기다 이제 노란색을 좀 입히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어, 여기 포토 필터에 들어가셔가지고 노란색 계열을 하나 불러와 주시면 돼요. 요렇게.
음, 사진이 원래 인했었는데 노란색을 입히면 전체적으로 어, 화이트 밸런스가 뭉개지네요.
전개 난데.
네?
전 사진이 난데.
전사진이 낮지. 그래서 opacity를 낮춰봤더니 약간은 적용해줘도 되겠다. 지금은 파란색이 여기 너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좀 선명해 보이는 느낌이거든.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한 개점 정도, 한 opacity를 이십사 퍼센트 정도 적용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화면까지 이제 잡혀서 전체적으로 사진을 이제 마무리 지으면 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번 더 작업을 하고 싶다. 어, HDR 한 번 더 적용을 해볼게요. 컨트롤 J를 눌러가지고 필터에 Other에 하이패스. 이번에는 그냥 좀 과하게 적용을 해볼게요. 한 칠 정도 적용을 해가지고 블렌딩 모드를 오버레이로 엄청 과하게 들어갔죠 지금. 그런데 내가 이거 전체에다 적용할 게 아니라 이것도 마스킹을 깔 거거든요. 그래서 Alt키를 누르고 마스킹을 뜬 다음에 내가 넣고 싶은 부분만 브러쉬로 긁어주세요. 강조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 있죠. 자, 적용을 해서 원판이고요. 샤픈을 한 번 더 적용한 사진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전체적인 보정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리고 저장하시기 전에 제이피지 저장했을 때 색이 바뀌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색이 view죠. View 부분에 요 컨트롤 Y를 눌러가지고 혹시 색 공간의 변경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하고 이 Edit 메뉴에 들어가셔서 Convert to Profile 들어가신 다음에 지금 현재 프로파일은 Proper to 알지비로 돼 있고요. 요거를 에스알지비로 바꿔서 적용, 저장을 해볼게요. 이게 만약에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러면 저 강좌 일 강이죠. 일 강의 그 색공간 메뉴를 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프로파일을 에스알지비로 바꿔주시고 파일에 Save As 들어가셔가지고 제이피지로 바꿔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주시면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나는 거죠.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원판이죠. 원판 같은 경우에는 좀 흐리멍텅하고 좀 우리가 바라던 그런 쨍한 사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편집을 하면 제가 그냥 예전에 보정했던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제? 육 년 전에?
그쵸. 육 년 전에 제가 보정해서 최종 이제 마무리했던 사진이거든요. 원래 원판은 이렇게 찍은 사진을 보정을 하면 이렇게 이쁘게 보정이 됐죠. 이렇게 해서 야경을 보정을 하시면 되고, 이 보-, 야경 보정이 끝나면 제가 합성 같은 것도 좀 해볼 거거든요. 그때 지금 한 것처럼 이렇게 건물도 한번 잘라보고 번개도 좀 넣어보고 어, 아이언맨도 좀 붙여서 넣어보고 이런 작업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지혜씨가 여기까지 좀 이해를 하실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전 야경은 보정을 이렇게 좀 날카롭게 샤픈을 넣고 색을 살리는 방법을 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영어판을 진행을 한번 해봤고, 지혜씨가 이제 한글판으로 나머지 부분 또 진행 한번 해볼 건데, 요때 놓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제가 초보자가 했을 때 좀 어려운 부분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설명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또 지혜씨가 한번 야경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갈게요.
고구미TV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